우선 제가 이번 주에 월요일날 권 대표님 강의 이후에 공지를 드렸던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죠. 봄코리아 컨텐츠 선물 이벤트입니다. 어, 내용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근데 어렵게들 느끼시는 것처럼 지금 반응을 볼 수 있는 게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들 참여를 안 하셨어요. 해당 프로모션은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이 이벤트는 뭐 점수를 뭐 채우셔야 되는 것도 아니고 제품을 구매하셔야 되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조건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우리 강의 그리고 홍보할, 홍보할 수 있는 내용들 보시고 거기에 관련해서 댓글 남기시고 그런 것들만 해주시면 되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 전달도 안 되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 특히나 제가 어, 첫날 아무래도 이 내용들은 우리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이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지난달 시월, 십일월 신규로 가입하신 분들, 십이월까지 신규로 가입하신 분들은 대상으로 문자 메시지까지 제가 보내드렸거든요. 하지만 문자만 보낸다고 해서 그분들이 보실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스폰서분들께서 한 번 더 짚어주셔야 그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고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 제품을 구매해서 체험을 하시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회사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를 참여하셔서 선, 선물로 받으시는 걸 갖고 체험하시는 것도 충분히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바로 홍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진행이 되는 이벤트고요. 총 세 가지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제가 지금 오늘 하고 있는 강의. 아, 중요합니다. 십칠일, 십구일 생방송 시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저께 이소진 차장 강의에서 한번 진행을 했었고요. 오늘 지금 이 강의가 중요합니다. 지금 강의를 보시면서 다들 한 번씩 문자 보내셔서 요거 지금 강의 놓치시지 않게 꼭 해주시고요. 지금 이 한 시간이 마지막, 첫 번째 컨-, 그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 이 한 시간이 마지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참여하실 수 있게 독려해 주시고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본사에서 방문해서 들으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추첨을 세 배로 적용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스마트 클래스로 대부분 시청하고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 우선 시청만 하셔도 저희가 어떤 분들이 보셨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추첨의 대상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방송 보시는 스마트 클래스 보시면은 댓글을 다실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거기에 댓글을 다시면 마찬가지 또 추첨의 그 순서가 더 들어갑니다. 자, 근데 요게 각자라고 말씀을 제가 드렸죠. 자, 본사에서 오신 분들은 물론 직접 보시기 때문에 자동으로 세 배로 적용해 드린 건데, 스마트 클래스 보시면은 기본 하나, 보시고 댓글까지 다시면은 두 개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각자가 별도가 아니, 그, 그 중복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방송 보시고, 아, 방송 봤으니까 나도 대상이겠지만 하시지 말고 보시고 댓글까지 같이 달아주시면 당첨 확률이 더 올라갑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게 생방송이에요. 아무래도 여기는 추첨도 여섯 명이 대상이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한장팡팡 여섯 롤짜리 세트를 세 분을 추첨해서 드리고요. 그리고 클렌징 팝 열 개짜리를 세 분을 추첨해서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추첨은, 추첨 대상은 지금 이 강의, 제 강의가 마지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 보고 계신 분들 방송 다 접속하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실 수 있게 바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블로그입니다. 블로그, 우리 이소진 차장이 운영하고 있는 일상 속 건강을 담다라는 네이버 블로그가 있죠. 저희가 블로그 같은 경우는 여기는 뭐 직접 치시기 어렵기 때문에 주소를 보내드리지 않지만, 저희가 최근에 카톡방을 통해서도 신제품에 대한 소개를 보내드리는 링크가 있는데 그게 바로 해당 블로그입니다. 그냥 들어가셔서요, 해당 내용 읽어보시고, 자, 거기 보시면은 글 밑에 각자 이렇게 하트를 누르는 버튼이 있습니다. 공감이라고 하거든요. 그 공감 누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내용을 다섯 개 이상 하시게 되면 우선 그 추첨 대상이 되시는 건데, 많으면 많을수록 추첨 확률이 올라갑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인원들을 체크해서 아, 이만큼 중에 아, 이분이 하셨네가 아니고요. 각각 건별로 하신 분들의 리스트를 뽑아서 추첨을 할 거기 때문에 많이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내용에는 한장팡팡 두 분, 클렌징 팝 두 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추첨해서 선물을 드릴 겁니다. 블로그, 그동안도 좋은 내용들이 많아, 많이 있었지만 활용하시는 방법, 들고 다니시면서 보여주시는 그런 리플렛이나 이런 것들도 있지만 세부적인 내용이나 건강 상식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보여주실 수 있는 게 핸드폰으로 접속해서 보여주시면 충분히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모르셨던 분들은 알게 되실 거고, 알고 계셨, 계셨던 분들은 한 번 더 보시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유튜브, 유튜브 지금 저희가 계속해서 운영하고 있죠. 거기 보시면은 제 강의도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그 쇼츠, 짧은 영상을 통해서 우리 제품이라든가 건강 상식을 소개시켜 드리는 것들도 있고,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건 이런 방송을 통해서 보셨던 거지만 정확히 설명을 못 하셨던 프로모션 같은 내용들도 저희가 들어가 있거든요. 일부러 내용을 저희가 편집을 했습니다. 길게 한 편짜리 오십 분짜리 이런 거가 아니고요. 뭐 십 분, 뭐 이십 분 내외 이렇게 짧게 해놨기 때문에 제목 보시고 들어가서 보시면 쉽게 어떤 내용인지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유튜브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 찾는 것도 간단합니다. 유튜브 채널에서, 유튜브 사이트에서 에디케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거의 최상단에 나올 거예요. 거기에 있는 사이트가 저희 공식 그 유튜브 채널이고요. 거기 있는 것들 영상을 보시는 건데, 첫 번째 유튜브 영상을 시청을 하시고요. 그 다음 댓글 남기시고요. 구독 설정 안 하신 분들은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 좋아요, 그리고 알림 신청까지 하시면은 영상이 업로드가 되면은 어떤 영상이 올라오는지가 알림이 옵니다. 그러면 그냥 눌러보시면은 바로 영상까지 가거든요. 때문에 이거를 좀 바로 적용을 해 주시면은 이 모든 것들이 다 추첨 대상으로 올라가고요. 마찬가지 이것도 다섯 개 이상의 영상을 확인하시고 거기에 댓글들이랑 남겨주시면은 추첨 대상이 되고, 많으면 많을수록 추첨 확률이 다 올라갑니다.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역시 한장팡팡 두 분, 클렌징 팝 열 개짜리 두 분을 제가 드릴 거고요. 어, 이런 질문 하신 분 계셨어요. 클렌징 팝 열 개라고 하는데 나는 지성인데 건성이 오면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거든요. 당첨되신 분들 뽑은 다음에요, 저희가 <laughs> 여쭤볼 거예요. 어떤 거 받으시겠습니까? 여쭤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저는 그래서 너무 이게 아까운 거예요. 지금 이렇게 좋은 기회, 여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점수 조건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직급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가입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우리 사업에 필요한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댓글 남기시고 그냥 영상 확인해서 한 번 더 지식 확인하시면 되는 건데, 이거를 아직 안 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방송 보는 분들 바로 해주시고, 옆에 있는 분들 다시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 생방송은 지금 이 시간만입니다. 바로 지금 전달하셔서 보실 수 있게 꼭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지만 해당 내용들은 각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복 당첨이 가능합니다. 네. 생방송, 블로그, 유튜브를 다 받으실 수도 있어요. 전부 다 하시면. 그렇기 때문에 꼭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해당 내용에 대한 당첨은 저희가 십이월 이십사일, 멀지도 않습니다. 바로 다음 주에 발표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들 확인하셔서 많은 분들이 이 혜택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바로 홍보하셔서 남아있는 날 이십이일, 이번 주 일요일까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움직일 수 있게 꼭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